조심히 내려가요.
음, 조심히 내려오세요.
네.
아니, 거기 올라갈 거야?
어.
어?
아버지, 음, 제껴
할아버지 보러 갈 거야?
응.
올라갈 수 있겠어? 조심. 아빠 잡아줄까?
응.
할 수 있어?
나나.
괜찮아? 우와, 아니, 잘 올라가네.
어때? 아우야, 나 주세.
어?
아우야.
어, 조심, 조심. 아니나, 거기는 할아버지가 씨를 심어놔서.
여기 가야
음, 거기는, 거기는 올라가면 밟으면 안 돼. 거기, 응, 거기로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아버지, 거기로 가야 돼.
그 위로 가면은, 음, 무가 아야해.
왜?
음, 할아버지가 무 심어 놓으셨대.
어디냐? 네.
응.
아버지, 어디로 가요? 아버지.
아이나, 우리 집에 가서 기다리면 할아버지 기다릴까?
응? 응. 응.
아니 목이 물린대.
가자, 가자. 아이나, 모기 물리겠다.
비마인.
우리 갈까?
저.
싫어? 엄마한테 갈까?
응.
할아버지한테 가고 싶어?
응.
엄마한테 가보자.
아내가 되어줄까?
에이? 거기 밟으면 안 돼요.